베스트 세븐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끌린다. 오, 나 이런 거 좋아해. 다이소의 물건이 재밌다, 그쵸? 아니, 이게 날아가면? 내 대변 봉투요? 이런 거 왜 만들어? 아, 이거 써요? 이거 써요? 안녕하세요, 티기티기 디입니다. 자, 주간 아이돌 매 새로운 주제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다이소에 자주 가세요? 다이소 가면 물건들이 굉장히 저렴하고 굉장히 가성비들이 좋아서 한번 갔다가 나오게 되면 삼만 원 이상 돈을 쓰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자, 그래서 오늘 주제 이걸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다이소에 가면 꼭 사야 될 상품 베스트 세븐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품 몇 가지를 올려봤습니다. 첫 번째 용품은 바로 이거예요. 청소용품인데요. 단돈 오천 원 청소기라고 합니다. 어, 근데 이게 오천 원밖에 안 해요? 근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될까? 어, 여기다 그냥 붙인다고요? 아, 진짜로? 이거를 여기다, 여러분 여기다가 이걸 다 붙여야 돼? 한 이십 개 되는 것 같은데. 자, 여기다가 이거를 한 장만 붙여요? 어, 너무 부실하지 않아요? 얼마나 청소가 잘 되는지. 자, 바닥에는 뭐 각종 쌀가루랑 이런 것들이 올라가 있거든요. 청소해. 가, 이제. 알았어, 여기다. 힘이 너무 없는데? 바닥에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일로 와야 되는데. 치워야 될 게 있다라고 하면 정면에 놓고, 네. 아니, 그냥, 예, 그냥 로봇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사면 오천 원 그냥 버리는 거다. <laughs> 심심하신 분들 있죠? 차라리 이거 이렇게 사잖아? 집에 에센스 묻혀가지고 마스크팩으로 써. <laughs> 이거 여러분들 절대 사지 마! 절대 사지 마! 이거 다 치우려고 만든 건데. 하지만 다 생각이 있습니다. 한 손에 잡히는 데스크 청소기. 이것도 오천 원이에요.
이게 더 세. 이게 더 세. 자, 보세요. 갑니다. 아, 종이는 치우지 못합니다. 저기 열어보면 이거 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게 천이 있어서 조금 이렇게 어려운데 평평한 데서는 오히려 흡입력이 좋고요. 아까 거보단 나아요. 아까 거보단 난데 사지 마. <laughs> 이거 돌리는 시간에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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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아니면 테이프 있죠? 테이프로 해. 돈 아껴. 사지 마! 자, 계속 갈게요. 자, 세 번째는 틈새 먼지털입니다. 가격은 천 원이고요. 아, 이것도 불안합니다, 지금. 무슨 느낌인 줄 알겠다. 이거 무슨 느낌인 줄 알아. 예전에 그 쓰리엠에서 먼지 청소한다라고 해가지고 그 대걸레에다가 이렇게 껴서 하는 거, 저 청소 엄청 많이 썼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사지 마요. 이것만 부직포만 따로 팔거든요. 이것만 사서 어? 괜찮나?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괜찮, 이거는 괜찮거든요. 아, 이게 근데 길어서 이, 자주는 아니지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유용할 때가 있을 것 같아. 그 제가 인터넷에서 그거 산 적 있었거든요. 난 혼자 살잖아. 그리고 사우나를 좋아하니까 등에 로션 바를 때 손이 안 닿는 거야. 그래서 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검색을 하니까 등에 발라주는 효자손이 있어요. 그럼 거기다가 로션을 발라가지고 이렇게 등에 발라, 집에 있어요. 삼 년째 쓰고 있는데 그걸로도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 여러 가지 활용성이 있, 잠깐 보류할게요. 자, 다음 제품. 고강도 틈새 브러쉬. 알리에서 저 이거 샀어요. 알리에 있어요. 검색하면 나오는데 이게 구매가 한 이만 개 이상 플러스가 돼 있거든요. 이거 제가 알리에서 얼마에 샀냐면은 이거 얼마야? 천 원이에요? 알리에서 삼백오십 원 <laughs> 샀는데 이걸 왜 샀냐면 이거 어떤 용도로 많이 쓰냐면요. 뭐 손 안 닿는데 줄눈 요런 데 닦을 수 있거든요. 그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사-, 샀는데 한 번도 안 썼어요. <laughs> 필요할 것 같아서 샀거든요. 청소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 근데 제가 이거 산 지 한 사 개월이 됐는데 한 번도 안 썼다는 거는 생각보다 쓸모가 없다는 거거든요. <laughs> 여러분, 둘 다 사지 마. 아, 보류될 건 일단 여기다 놔두고 사지 마세요.
자, 다음 제품은 청소용 수세미 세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천 원이고요, 가격은. 네, 자, 청소를 하려면 물을 뿌리죠. 그 다음에 올라와, 올라와. 오. <laughs> 오, 나 이런 거 좋아해. 우와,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우와, 이거 일회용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아니, 몇 번, 한 삼, 사 회 정도 사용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좋다. 왜냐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서 뭐 욕실 청소를 한다거나 화장실 청소를 한다거나 뭐 부엌 청소할 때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쓰고 그냥 버리면 되니까 괜찮은데요? 너무 좋은데? 여러분 이거 사세요. 이거 사, 이거 사! 이거 사! 이거죠, 이거. 강력한 물기 제거. 오, 촉감 너무 좋아, 어떡해. 확실히 뿌린다, 확실히. 물 확실히 뿌려주고 쓱. 와, 쓱. 아, 그러니까 청소 좋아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물때의 무서움. 청소를 열심히 했어. 깨끗하게 했어. 물때를 안 치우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청소 배로 해야 됩니다. 괜찮은데? 하, 이거 얼마라고? 천 원? 아, 천 원이면 사. 야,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 살 게 있어. 자, 다음은 안경 스마트폰 전용 클리닝 티슈. 일단 안경을 좀 지문을 좀, 지문을 좀 묻히고, 보이시죠? 막 이렇게 살짝 물기도 좀 묻어 있고, 요거를 일회용이네요. 오, 오, 향도 좋아. 얼마라고요? 천 원. 사지 마세요. <laughs> 아니, 확실히 진짜 깔끔하게 닦이긴 하거든요. 굳이? 천 원 주고? 아, 근데 천 원이면 살만한가? 근데 향도 좋고요. 그리고 이게 여기 향이 배가지고 안경을 딱 썼을 때 약간 향이 올라오거든요. 어, 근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네. 안경, 아, 그러니까 내가 안경을 안 써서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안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추천을 드립니다. 네, 자, 다음은 이겁니다. 휴대용 먼지 제거 접착 클리너. 어? 이런 거야? 포스트잇 띄는 줄 알았네. 어, 나는 이게 뭔가 했는데 여기에 그냥 아예 접착제가 다 묻어 있고요. 이거 좋아. 왜냐면 제가 예전에 그 쓰리엠에서 나온 거 이렇게 돌돌이 있잖아요. 그게 생각보다 집에서 유용하게 많이 썼거든요. 이거 보세요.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게 처음에 두 가지만 좀 그랬지 쓰다 보니까 어, 이거 끌린다. 아, 요거 약간 센스 있는 분들이라면 그 가방에, 파우치에 싹 넣었다가 싹 꺼내서 촉촉촉 하시고 친구들이랑 할 때 같이 있을 때 이거 쓰면은 센스 있는 사람으로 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사요. 겨울에 좋아요. 자, 다음은 즉석에서 옷에 묻은 얼룩을 제거한다. 싹스틱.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이건 사실 저한테 굉장히 필요해요. 뭐 음식 먹으면서 많이 흘리거든요. 케찹을 먹다가 이렇게 핫도그 먹다가 이렇게 이렇게 흘려요. 어, 어떡해, 어떡해. 흘렸어, 흘렸어. 야, 빨리빨리 스며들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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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요거를 이렇게 딱 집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야, 닦아야 돼, 닦아야 돼 문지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정확히 이렇게 됩니다. 자, 그때 싹스틱을 꺼냅니다. 이게 세제가 이렇게 응고해서 만들었나 보다. 어? 벌써 반 썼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음식물이 떨어졌을 때 빨리 지워줘야 착색이 안 됩니다. 흰 티에는 특히나. 자, 지워지긴 했어요. 이렇게 하고 빨래를 돌리시면 깔끔하게 됩니다. 하지만 안 삽니다. 이거 불편해요. 그리고 사실 제일 잘 빠지는 건 뭔지 아세요? 퐁퐁이에요, 퐁퐁. 어, 근데 이것도 괜찮네. 싹 지워졌어요. 어, 사나? 일단 보류. 자, 다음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다용도 홀더 후크.
다이소의 베스트셀러
아, 사지 마세요. 왜요? 아쉬워요? 이거를 하려면 리모컨에다 뒤에다가 이걸 붙여야 되잖아요. 나는 그게 싫은 거예요. 그런 거, 그런 사람들 있지 않아요? 리모컨을 리모컨만의 고유의 모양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거기다 붙여놓으면 나중에 그거 뜯을 때 막 자국 생기잖아요. 아니, 리모컨은 리모컨 두는 자리에 두면 되잖아요. 청소를 하세요. 네. 이거 얼마야? 천 원? 사지 마세요. 집안의 미간을 해치는 것들은 사지 마세요. 네. 어, 이건 뭐야? 좁은 틈새 탐색 집게요. 이거를.
누르면 끝에만
오! 힘 왜 이렇게 좋아? 오, 힘이 너무 좋아요. 힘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여기 해, 했는데 막 이게 저기 멀리 떨어져, 이렇게 좁은 틈새에 떨어진 거야. 어떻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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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야 돼. 저거 주워야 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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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야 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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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야 돼. 저거. 아, 저, 저.
이런 거 왜 만들어? 아, 이거 써요? 아니, 궁금해서 그래요. 일 년에 한 번 쓸까 말까.
그거죠. 딱 그거죠.
거기에 투자하는 거라고요? 그 순간을 위해서 이천 원을 투자하겠다? 사지 마세요. 기대해봅니다. 접이식 헤어드라이기. 오천 원짜리. 그러니까 나는 약간 좀 무서워졌어. 오천 원이 너무 무서운 거야. 불안합니다. 불안합니다. 불안해요. 지금 너무 불안해요. 어! 왜 이렇게 세? 이거 약간 <laughs> 일본 호텔 가면 나오는 그 정도의 파워거든요? 어, 이거 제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오천 원? 여행 갔을 때? 캠핑을 좋아하신다? 사세요. 사세요. 자, 다음은 끈을 당기면 손잡이가 생기는 비닐봉투. 이거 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뜯지도 않는 이유가 뭐냐면 종량제 봉투에 다 버리지 않아요? 거기에 직접 버리세요.
대변봉투
배변 봉투요?
그 강, 죄송해요.
내 대변 봉투요?
강아지.
강아지 배변 봉투 요만해요.
플라스틱 한 번에 버려야 될 때.
분리수거할 때 저는 분리수거를 어떻게 하냐면 그 쇼핑백이라든지 버려야 되는 비닐봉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거기다가 이렇게 쭉 놔두고 그거 들고 가서 분리수거 똥 버리고 오거든요. 그럼 천 원 아낄 수 있는데. 열어볼게요. 말만 하지 말고 열어봐야 되겠다. 지금 약간 제작진은 사고 싶은데 내가 안 사고 싶은 거면 날 설득하고 있거든요. 날 한번 설득해 보세요, 진짜. 이거는 뭐냐면요, 대기실 가잖아요, 공연장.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테이프 여기다 붙여요. 쓰레기통 이렇게 만들거든요. 그거 빼곤 집에 쓸 일이 있나? 그런 다음에 이거 쓴 다음에 끈이 없는데요? 아, 오, 야, 야. 이렇게 하고, 오, 이렇게. 아니, 근데 이게 아이디어가 좋다. 그러니까 내 입장인 거잖아요, 그렇죠? 안 사죠, 그럼 당연히. 아, 자, 다음은 방수 비닐바지. 일명 제이와이피 바지입니다. 어?
이게 사실 우비거든요.
네. 어?
아, 팬들한테 추천합니다. 공연장 갔는데 비 온다? 그리고 여름에 페스티벌 많이 가잖아요. 페스티벌. 페스티... 너무 모냥 빠지나? <laughs> 아니 근데 너무 편하다. 어, 근데 <laughs> 너무 잘 뜯어지는 거 아니야? 입다가 터지는데. 어, 너무 좋은데? 봉사활동 갔을 때, 김장할 때, 그리고 청소할 때, 아, 그리고 나는 지금 갑작스럽게 다이어트가 필요해서 유산소 운동을 한다. 땀복으로. 땀 엄청 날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상상을 해봤어요. 골프를 갑자기 갔어. 근데 비가 막 쏟아지는 거야. 어, 어떡해, 어떡해. 그래, 나 이 방수 바지가 있었지? 하고 이, 날 입었어요.
어, 너무 좋은데?
입었는데 같이 간 동반자들이 날 어떻게 볼까? 방수가 되는 게 좋아서 하나쯤 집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사지 않습니다. 나는 멋있게 비를 맞겠어. 야, 이거 스타일리스트들이 좋아하겠는데? 옷수선 테이프. 그러니까 단이 좀 길어.
아까 제가 바지 드린 거 있는데.
아, 미안합니다. 이거를 이 단을 좀 줄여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이걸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다음 열을 줘요. 다리미로. 사지 마세요. <laughs> 사지 마. 여러분, 이걸 이거 언제 하고 앉아 있어. 여러분, 제가 알뜰하게 살지만 버릴 때는 확실히 버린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여기다가 막, 막 붙여가지고 나 세탁소 가는 거, 바지단 줄이는 거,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아끼겠다고 해가지고 막 이거 해가지고 더 힘듭니다. 예. 버리세요. 자, 다음은 에어팟 보관 이 종 세트. 이거를 여기다 껴서 너무 안 멋있잖아. 봐봐요. 어. 이렇게? 아, 선이 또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 끼고 이렇게 낀다. 안경 그 줄처럼. 아니, 이게 날아가면? 그러니까 잃어버려도 한 번에 <laughs> 잃어버리자. 그래서 한 개씩 잃어버리는 분들 너무 많으니까 아예 이렇게 하고 있다가 어, 이따 해야지. 그냥 한꺼번에 없어져라. 마음 편하게. 어, 여러분 사, 사지 마세요. 다이소의 물건이 재밌다. 그쵸? 재밌고, 야, 이게 굳이? 그런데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의 제품들이라서 약간 고민하게 만들거든요. 에이, 천 원인데 사야지 뭐 이천 원 괜찮아 라고 사는데 이거에 우리는 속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지갑에서 빠지는 천 원, 이천 원이 무서운 돈이에요.
사십 퍼센트 세일! 그 사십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마-, 살 확률의 마음입니다. 구십 퍼센트 폭탄 세일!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마음이 구십 퍼센트까지 갔다는 거예요. 사장님이 미쳤어요? 사장님 멀쩡합니다. 미친 건 당신이야! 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우리 생활에 정말 필요한 물건들이 싸게 나온 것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것들을 많이 사긴 하는데 그 외에 필요하지 않은데 어? 이거 있으면 왠지 쓸 것 같아. 왠지예요. 나중에 그 일이 벌어졌을 때 정말 필요할 때 구매를 하시는 걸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지금 여기 살아남은 제품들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덟 개의 제품이 살아남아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하나를 빼야 되는데, 음, 요거를 빼겠습니다. 네, 요거를 빼고 일곱 개의 제품 중에서 일단 칠 위, 내가 제일 안 쓸 것 같은 부직포 틈새 먼지떨이 칠 위 갑니다. 이거 틈새 먼지떨이. 아, 그리고 제가 예전에 어떤 걸 사봤냐면 화장실 변기를 닦는 사각형으로 된 길쭉하게 생긴 대리석 같은 모양으로 생긴 거였는데 그게 막 엄청 잘 닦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문을 했죠. 근데 그게 왔어요. 약간 돌덩이처럼 돼 있는 거야. 그리고 그게 가루가 계속 떨어지는 거야. 그래도 한번 청소가 잘 될 수 있을까? 변기를 한번 닦아보자 했는데 막 했는데 변기 상처만 계속 나는 거야. 그게 막 다 퍼요, 변기가 막. 바로 버렸잖아. 그런 느낌처럼, 아, 내 입장이니까. 아, 근데 제가 이거 사놓고 이걸 써보질 않아가지고 이게 육 위로 갑니다. 쓸 수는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거보다도 요게 더 실생활에 더 아기자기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카메라 렌즈도 닦을 수 있고 안경 렌즈도 닦을 수 있고 휴대폰도 닦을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이제 그럼 드라이기랑 붙어야 되는데 드라이기를 사 위에 올립니다. 아, 전자제품들 중에서 사실 이 헤어 드라이기가 가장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제 삼 위, 이 위, 일 위가 남았거든요. 음, 요거 물기, 물때 청소하는 요 제품이 삼 위로 일단 갑니다. 뭐 촉감도 좋고 그립감도 좋고 괜찮거든요. 근데 이거 없어도 돼. 다른 제품으로 충분히 물기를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굳이 없어도 됩니다. 이제 수세미와 먼지 제거하는 스티커만이 남았습니다. 일 위를 발표할게요. 아, 진짜 어렵다. 오늘의 일 위.
스티커로 가겠습니다. 사실 저는 막판까지 이게 일 위였거든요. 왜냐면 집안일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진짜 꿀템이에요. 뭐 짜고 뭐 하고 뭐 하고 할 필요가 없고 몇 번 쓰다가 그냥 버리면 너무나 간편한데, 저는 이게 일 위로 올라가려는 순간 이걸 보면서 로봇 청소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바닥에 뭐 떨어지잖아요? 이거 한 장 뜯어서 이렇게 해도 깔끔하게 되고요. 그리고 옷도 되고요. 이게 활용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휴대하기도 편하고 나중에 처리하기도 편할 것 같아서 점착 클리너를 오늘의 일 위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소에 가면 정말 다 있다는 얘기가 있는 것처럼 정말 많은 물건들이 있고요. 그리고 가격들이 굉장히 비싸지 않아서, 그리고 가성비 있는 제품들이 많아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아이템들이 참 많은데요. 막상 보니까 재미는 있긴 한데, 예, 저는 많이 안 살게요. <laughs> 자, 여러분들, 어, 오늘 이특의 주간 아이돌 다이소에는 어떤 제품들이 있나 살펴봤고요. 다음 주에는 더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